민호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죠? 마지막 콘서트 하나 남았는데 화이팅 하세요. 언제나 편이 돼서 응원할게요. 장민호 사랑해. 민호 특공대 화이팅! 민호 그리고 민트!
내 가수 내 편 민호님 사랑합니다. 광주 첫 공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콘서트까지 지금 열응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항상 사랑하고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아, 민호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저 방금 두 시 공연 보고 왔거든요. 상사와 노래 듣고 너무 많이 울었어요. 그 큰 감동을 어떻게 전달할지 모르겠지만 민호님 심장과 민트는 같이 뛰는 겁니다. 민호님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단독 콘서트 간절히 원합니다. 민호님 사랑해요.
민호님 사랑해요. 화이팅!
아니야. 민호 오빠 사랑해요. 노래도 잘하고. 나 눈이 안 보여. 오빠 좀 이따 또 봐요. 이 층에 있을게요. 오빠 사랑해요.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돼요. 오빠가 오조 오억 고민할 동안 난 십조 십억 번 응원할게요. 언제까지 영원히 사랑해요. 오빠 화이팅! 사랑해요.
안녕하세요. 장민호님 팬 민트 민호특공대입니다. 저희 장민호님이 작사 작곡하신 내 이름 맛이 좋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너무 좋아요. 심금을 울리는 노래 꼭 한번 들어봐 주세요. 그리고 영스타미디어 오늘까지 삼 일 동안 수고 많으셨어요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장민호 팬클럽 네이버에서 장민호 검색하시면 공식 홈페이지 나오거든요. 거기로 들어오시면 공식 홈페이지에 가입하실 수 있어요. 꼭 좀 와주세요. 영스타미디어 감사합니다. 화이팅!
민호님 오늘 두 시 공연 봤는데요. 너무 멋졌어요. 쑥대머리 너무 멋져가지고요. 저 한참 동안 울었단 말이에요. 그리고요, 민호님 마지막에 부채 고마워 그 말 너무 감동받았어요. 오늘 공연 잘하시고요. 다음에 꼭 단콘에서 보시, 보도록 할게요. 사랑합니다.
이 언니.
이 언니 진짜 너무 웃겨.
울지 마, 울지 마, <laughs> 울지 마.
어, 민호님, 초콘에 이어서 마지막 콘서트까지 우리 늘 함께해요. 장민호 화이팅!
아, 민호님은 티비에서 티비에서 노래 들었을 때보다 진짜 현장에서 실, 들으니까 너무 실감적이고 음색이 너무너무 좋고요. 매력적이고요. 진짜 가창력 최고 짱이에요. 장민호님 화이팅! 사랑합니다. 민호특공대 화이팅!
화이팅!